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은 집반찬 밥도둑으로 깻잎김치 만들어 보려고 깻잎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저는 매년 깻잎김치를 만들지만 만들 때 꼭 이거를 넣어줍니다. 바로 참외 한 개요. 넣었더니 새로운 맛에 아주 시원하고 맛있는 깻잎김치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럼 제 레시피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우선 깻잎 백 장을 한 장 한 장 깨끗이 씻어줬고요. 체반에 받쳐서 물이 흘러나가게끔 이렇게 세워서 좀 준비를 해줬어요. 다음으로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 텐데요. 양념장 비율도 뒤에서 바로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참, 양념장 만들기 전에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네요. 이 깻잎의 꼭지 부분을요, 너무 짧지 않게 살짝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왜냐하면 양념을 만들고 나서 낫장으로 이렇게 집을 때 이 꼭지가 조금 있어야 이 집기가 편하거든요. 그리고 젓가락으로 집어 먹을 때도 한 장 한 장 집어서 꺼내 먹기 쉽겠지요. 꼭지는 꼭 살짝 남겨주셔야 돼요. 식당 성인 숟가락 기준으로 양조간장 열 큰술 준비했습니다. 멸치액젓 네 큰술, 미림 네 큰술이고요. 매실액도 네 큰술이고요. 다음으로 고춧가루 여섯 큰술 준비했습니다. 다진 마늘 한 큰술, 그리고 우리 김치 풀 쓰듯이 빨리 숙성되라고 찹쌀가루 반 큰술 준비했어요. 이대로 양념장 만들어서 십 분간 숙성해 줄게요. 우리 어디 식당 가서나 또 어디 시골집에 가서 깻잎김치 양념장 똑같이 뚝딱하고 나오지요? 참외 한 개 껍질을 벗겨서 준비해 줄게요. 다음으로 참외를 반으로 갈라주세요. 그리고 그릇 위에서 참외 속 안의 씨를 가볍게 긁어서 제거해 주세요. 수분이 많다 보니까 이 부분만 제거해주면 참외 맛, 참외 향, 그리고 수분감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손질한 참외는 잘게 다져서 넣는 방법도 있지만 약간 만들었을 때, 담았을 때 품위 있게 하려면 얇게 슬라이스 썰어서 넣었을 때가 모양이 더 예쁘더라고요. 최대한 얇게 얇게 썰어서 준비해 줄게요. 다음으로 양파 반 개, 참외와 마찬가지로 얇게 썰어 준비할게요. 그리고 뭉치지 않게 양파는 이렇게 손으로 한번 풀어서 준비해 주세요. 다음으로 실파도 좋지만 실파가 비싸거나 집에 없고 집에 대파가 있으시면 대파로 준비하셔도 됩니다. 대파 밑에 쪽 줄기 쪽만 해서 이렇게 잘게 썰어 준비해 주세요.
그럼 숙성된 양념장으로 돌아와서요. 손질한 대파, 양파, 참외까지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이렇게 양념 뒤집어 가면서 살짝 발라주시는데요. 참외 그리고 양파, 대파에 모두 수분이 있기 때문에 물을 추가하기 전에 먼저 채소에서 나오는 수분의 느낌을 한번 보시고요. 생수를 넣어서 수분감을 살짝 농도에 맞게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 정도 레시피에서 물 세 큰술에서 다섯 큰술 정도 넣으시면 아주 딱 좋으실 거예요. 여기에 생수 세 큰술만 추가해 볼게요. 살짝 뻑뻑하면서도 부드러워야 깻잎 백 장 골고루 양념 사이사이에 넣어줄 수 있겠지요? 이야, 올해 깻잎김치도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양념장 끝이에요. 그럼 통에 깻잎을 넣어주시고요. 두세 장씩 겹쳐서 양념장을 사이사이에 쓱쓱 발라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꼭지 살려줬으니까 이렇게 사이사이 양념을 조금씩 펴발라주세요. 이게 참외를 크게 썰면은요, 이렇게 품위가 확 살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양념이 밑에 장 바르지 않은 것까지 스며들면서 양념이 잘 배니깐요. 한 장 한 장 하지 않고 두세 장씩 꺾으면서 양념 발라주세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그냥 가볍게 펴발라주시면 깻잎김치 끝이에요. 너무 쉽죠? 이렇게 펴발라주고 다음으로 옆으로 이렇게 놓아주고 또 소분 옮겨서 앞에와 같이 반복해 주시면 끝이에요. 보통 깻잎김치 할 때 양파 같은 거 잘게 썰어서 넣기도 하지만 양파를 좀 줄이고 또 같은 색상을 가지고 있는 이 참외를 좀 크게 크게 썰어서 이렇게 넣으면은요, 모양이 훨씬 살지 않나요? 저는 양파보다 참외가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깻잎김치 뚝딱 완성해 봤는데요. 뚜껑 닫고 냉장 보관 후에 하루 지나고 나서 밥 위에, 따뜻한 밥 위에 딱 하나 싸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을 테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